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선거철이 다가오다 보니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 등에서 공천을 둘러싸고 여러 잡음이 많았지만 다행히 통합당과 한국당의 공천 갈등은 서서히 해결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고 이제 단일 대우로 총선 승리를 위해서 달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지난 3일에 우리 공화당과 자유통일당에 출범했던 자유공화당의 공동대표로 내정됐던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의 탈당으로 인해서 내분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하는 태극기 세력이 20일 만에 다시 분열하게 된 것입니다. 김 전 지사는 22일 페이스북에 저는 21일 자유공화당을 탈당했다. 저의 역량 부족으로 양당의 노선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중도에 하차하게 돼 참담한 심경이라고 밝히면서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와 주사파 척결이라는 대업을 마칠 때까지 태극기를 들고 백의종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대로 김 전 지사는 지난 1월 29일 자유한국당을 탈당한 지 이틀 만에 탄핵 반대 광화문 집회를 주도해온 전광훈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과 함께 자유통일당을 창당했고, 이후 무소속 조원진 의원이 이끄는 강경 보수 성향의 우리 공화당과 지난 3일 합당해 자유공화당을 출범시켰는데요. 그런 김 전 지사가 뜬금없이 탈당이라는 선택을 하게 된 배경에는 조 대표와 자유공화당 공천과 관련해서 큰 이견을 보였기 때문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차명진 전 의원에 따르면 김 전 지사는 통합당과의 보수 분열을 피하고자 조 대표 말고는 지역구 후보를 내지 말자는 입장을 내비친 반면 조 대표는 25개 전 지역구에 후보를 내서 통합당을 압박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참 조원진 대표, 이분 진짜 통합이 필요한 이 시점에서 대체 왜 저러시는지 알 수가 없네요. 지난해 재보궐선거 창원 성산 지역구에서 당시 대한애국당이었던 우리 공화당 후보가 당시 당선자인 정의당 여영국 의원과 2위였던 자유한국당 강기훈 후보 간의 표차인 504표보다 더 많은 808표를 득표하면서 정의당의 승리에 제대로 공헌했던 것을 떠올려보면 조 대표의 저런 행동은 도저히 이해하려 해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더구나 김 전 지사는 또한 자유통일당과 우리 공화당의 공천관리위원 구성비를 똑같이 하기를 원했지만 조 대표는 친박계의 자장인 서청원 의원 몫의 공관위원을 두기로 주장했고, 비례대표 후보 순위에 김 전 지사는 집회에 많은 기여를 한 신진 인사를 중심으로 하기를 원했지만 조 대표는 김순례 전 미래통합당 최고위원과 서 의원, 이주영 국회 부의장 등 통합당 쪽에서 배제된 기존 친박계 정치인을 앞세우고 싶어했다고 하는 등 이견이 매우 컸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김 전 지사가 탈당하면서 자유공화당은 당명을 다시 우리 공화당으로 바꿨는데요. 당명까지 바꾼 것을 보면 자유통일당에서 합류한 인사들은 상당수가 탈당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 전 지사가 탈당하고 입장을 내자 우리 공화당 대변인실에서는 논평을 통해 김 전 지사가 조용히 헤어지자는 본인의 말을 스스로 깨면서 조 대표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 김 전 지사는 조 대표와 상의도 없이 비례대표 2번을 원한다며 후보 신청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전 지사는 조 공동대표를 제외한 60명의 지역구 후보를 모두 사퇴시켜야 한다는 말을 했다. 대체 통합당과 무슨 거래를 한 것인가라고 반문하기까지 했는데요. 정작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 메시지에서 거대 여당을 중심으로 뭉쳐달라고 했는데 이분들의 행동은 그 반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대체 뭐 때문에 저렇게 당당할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미 우리 공화당이 정당으로서 경쟁력이 없다는 사실은 지난 지방선거에서 그 민중당조차 11명이나 당선시킨 기초의원조차 단 한 명도 당선시키지 못했고 그 이후로도 어떤 후보자도 당선권에 들지 못한다는 것을 보면 잘 드러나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당 대표이자 당내 유일한 현역 국회의원인 조원진 의원조차 이번 총선에서는 미래통합당 소속으로 공천받은 김용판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에게 큰 표차로 밀려 당선이 어려울 것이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미래통합당과 대승적 차원에서 협력하기는커녕 오히려 전 지역구에 후보자를 내 엑스맨 노릇이나 하려는 것을 보면 도대체 조원진 의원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조원진 의원님, 의원님께 묻겠습니다. 의원님이 원하는 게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증명되고 석방되는 것이 맞습니까? 그런데 의원님이 행동하시는 것을 보면 저 같은 사람들은 왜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을까요? 정말 진지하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